안녕 유튜브 친구들, 반가워. 오늘은 구독자 700명이 아닌 800명 기념으로 유튜브 영상을 하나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4일 전에 700명 기념 영상을 <laughs> 올렸는데 아이고 난, 아이고 난. 그래서 오늘은 800명 기념으로 예전에 커뮤니티 디스코드 방에서 말했던 커스텀 오버레이 배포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옛날에 배포를 한번 한 적이 있었지만 접는 동안 목소리 있는 영상을 전부 다 내려버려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다시 비공개가 되었습니다. 다시 보니까 다운로드도 막 40명? 30명 밖에 안 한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소개를 하자면
자자자자자자 잠깐만요. 여기서 리소스팩 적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설명이 들어갑니다. 저를 따라해 주세요.
두둔! 요 세 개입니다. 전부 다 제가 만들었고 하나도 제가 만든 텍스처는 없습니다. 어디서 따온 거긴 한데 만든 게 있다면 배드워즈 커스텀에서 그냥 어느 곡괭이 색깔 조금 바꾼 거? 그런 거밖에 없을 거예요. 아무튼 전부 다 커스텀 되어 있고 살짝 제 취향 전문으로 만들어져 있는 팩들이에요. 처음으로는 거의 필수템으로 끼는 이 텍스처 팩이 있는데요. 이 텍스처 팩은 1.14.4 이걸 만들 당시에는 1.14가 최신 버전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1.14 텍스처가 있고요. 이걸로 살짝 배드워즈나 다른 게임을 했을 때 블럭을 팩마다 특성적인 블럭이 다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기본적인 텍스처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뭔가 좀 다른 텍스처들보다는 이런 식으로 다른 텍스처 커스텀 오버레이는 1.14 블럭 오버레이고요. 다음 거는 배드워즈 커스텀. 이 오버레이는 많은 분들이 사용하진 않겠지만 배드워즈 할 때는 한정적이거나 제일 많이 자주 사용하는 템이 많아요. 마치 곡괭이, 도끼, 도구 종류, 블럭 종류, 그리고 또 유리, 보호방어는 엔더스톤, 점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블럭이 많아요. 그렇지만 배드워즈에서 중요한 게 침대를 부시는 건데 침대를 부실 때 보호하는 블럭들이 다른 텍스처면 이게 또 캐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어쩔 때는 곡괭이 써야 되고 도끼 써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좀 다른 블럭 텍스처면 좀 헷갈리다 보니까 이렇게 블럭 텍스처랑 도구 텍스처가 들어가 있습니다. 배드워즈 할 때 양털도 텍스처가 딱 정해져 있어요.
Bridging을 제가 깔끔하지만 좀 뭔가 일반 텍스처보다는 저랑 너무 잘 맞아가지고 그걸로 쓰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도 <laughs> 거의 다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요 Larger Items, 요 texture pack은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아무도 안 쓰는 오로지 저만의 texture pack인데요. 요 texture pack이 뭐냐면 뭐 거의 모든 아이템들이 다 크기가 2배나 3배입니다. 이거를 좀 보여를 드리자면 머리를 던져도 아마 커질 거예요. 이게 원래 크기보다 2배 정도 커진 사이즈 도구랑 보면 이 정도로 엄청나게 크기 차이가 보이는데 이거를 거의 모든 자원 크기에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이유는 배드워즈에서 보통 에메랄드랑 다이아 같은 공간을 보면 파여 있습니다. 대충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살짝 이런 식으로 파여져 있습니다. 이걸 했을 때 자원이 보이게 하게끔, 이런 식으로 보이게 하게끔 만들어진 texture pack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GUI, 이 드랍 아이템 크기에 따라서 렉이 엄청 유발하기 때문에 최근에는 한 번도 안 켰지만 개인적으로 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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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나 여기 문 정령이야? <laughs> 뭐지?